와, 비 오네. 현재 시각 7시. 여기는 웰링턴입니다. 여기가 북섬 중에 가장 남쪽이고 이제 여기서 남섬으로 내려가는 배를 타야 돼요. 배가 오전 일찍 그리고 오후 3시쯤 하나 있는데 3시 걸 타면은 해가 지고 도착을 해서 좀 이르지만 아침 일찍 일어나서 웰링턴에서 주차 사업하면은 잘 될 것 같더라고. 겁나 비싸. 숙박비보다 더 비싸. 아우씨, 이거 탈 때마다 무서워. 우와 씨, 왜 이렇게 덜덜거리냐. 어우, 이런 엘리베이터는 안 타고 싶어. 근데 8층이라서 타야 되죠? 아침이라서 차가 싹 나갔네. Vehicle 체크인. 와, 진짜 복잡하다. 오늘의 파도는 light랑 moderate 사이에 있네요. Hi.
Hi there. Okay, thank you. Do you have any animals today?
No.
And it's just one person, right?
Yeah.
And I'll be sending you round to line number 2, please.
Line number 2.
That's on.
Okay, thank you.
Thank you.
여기다. Number 2. 와, 차 이렇게 많아? 배 차 다 타나? 배고픈데 벌써? 잠깐만. 7시 40분. 이거 차 들어가려면 또 한참 걸리겠네. 아, 그래서 체크인을 출발하기 1시간 전까지 오라 했구만. 어우야, 30분 지났네.
Yeah, thank you.
Thank you. 탄다, 탄다. 드디어. 와, 배 크다. 배 차는 처음 실어보네, 살면서. 우와, 배 탔어. 차에 다시 못 탈 수도 있으니까 짐을 다 챙기자. 와, 야, 빼곡하다, 빼곡해. 와, cabin. 방도 있구나. 3시간 반짜리라서 방은 당연히 없을 줄 알았어. 내 좌석은 어디냐? 좌석이 따로 없나? 그냥 아무 때나 이렇게 앉는가 보다. 일단 배고프니까 밥부터 먹겠습니다. 바로 있다, 여기. 밥이라기보다는 이제 또 빵이네, 빵. 오, 요런 게 7.3불이야.
야, 맥주 한 병에 8,000원. 여기 김밥도 있네. 스시 싱글. 이런 건 가격이 나쁘지 않네. 보통 밖에서도 2불 정도 하거든요. 1.6불 뭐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보자. 여기는 이제 차 되는 거고, 프리미엄 라운지 어떤지 가보고 싶다. 아, 여기 식당도 있네. 식당 가자, 식당. 카페는 빵밖에 안 파는 것 같아. 여기 식당. 카페 한번 가볼까, 뭐 파는지. 카페가 많네. 자리 많네. 야, 널널하다. Hello. Good morning. 아, 벌써 여기 자리 잡고 주무시는 분이 계시고. 개꿀이네, 자리. 거의 특실이네, 특실. 식당으로 가봅시다. 여기는 gift shop이다. 딱히 뭐 이런 거 모으는 취미는 없지만 슥 한번 구경. 야, 여긴 좋네. 오, 여기 좋다. <gasps> 뭐야? 우와. 창가 쪽에 내 자리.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the captain speaking.
이런데 라면 팔면 기가 막히게 잘 팔리겠다. 여긴 더 저렴하네. 10불 한 퍽으로 다 먹을 수 있습니다. 8,000원 안으로. Hello. Can I have full cooked breakfast? Yeah. 오, 뭐가 많아.
Would you like toast with that?
Yes, please.
One or two?
Two, please.
Yeah.
Thank you.
Enjoy.
Thank you. Excuse me. How much is it?
It's $4 for a coffee.
아, 오케이. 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버섯. 맛있다, 맛있어. 되게 맛없게 하는 데 가면은 짜고 이런데 여기 괜찮네. 저번에 뉴질랜드식 breakfast 한번 먹고 좀 약간 실망해가지고 사실 이거 아침으로는 밖에서는 안 사 먹을 메뉴인데 괜히 배 위에서 먹으니까 낭만이 있네. 아까 전에 직원이 와가지고 혹시 멀미하냐고 한 사람 한 사람 다 물어보더라고. 멀미한다고 하면 멀미약 같은 걸 줄지 모르겠는데 배가 커가지고 멀미는 안 하네. 어우, 다 먹었어. 못 먹겠다, 느끼해. 기름진 거 먹으니까 살짝 멀미 올라오네. 아, 아, 여기 좋네. 어, 뭐야? 저기 양이 있어. 이야, 몇 층이야? 양이 1층, 2층, 3층, 4층, 4층으로 담긴 거야? 내려가 볼까? 와, 너무 멋있는데? 날씨가 좀 안 좋을 뿐. 이야, 아씨, 어떻게 이렇게 얌전하게 있냐. 다리 아프겠다 너네. 앉아있어, 앉아있어. 보니까 얘네 춥겠어. 비를 계속 맞네. 아이고야, 털 때문에 안 추울려나? 여기는 cabin. Deck은 오늘 날씨 때문인지 닫았네. 오늘 파도가 센가 봐. 생각보다 많이 흔들려.
Is a safety announcement. Passengers are reminded to take care when moving about the vessel. Please use the handrails provided. Please be careful when entering restrooms, using stairways and passing through.
아, 조식 괜히 먹었다. 미치겠다 지금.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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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파도 너무 세. 어우. 아니, 크루즈가 이 정도로 흔들려도 되나? 아우, 미치겠네 지금. 어우 어우 어우. You gonna have a seasick?
No, it's all yours, mate. You have it.
아, little bit. 어디가 좋냐? 어디 가서 먹냐? 식당이 많이 없을 뿐더러 열린 데가 거의 없어서. Hello. Table for one.
Sure, sit anywhere. I will bring you some.
Okay. Thank you.
So this is the menu, and our fish today is butterfish. So that is for the fish and chips and the pan-seared fish for $36.
Do you have a salmon?
No, we don't do salmon, sorry.
Salmon steak? Oh, you don't have?
Yeah, the mains will be over here. Well, those are all the mains, and then you get all the starters here.
Okay. Okay.
Do you want to drink anything, or should I give you some time?
Oh, nothing.
You don't want to drink?
No.
Okay, I'll let you have a look.
Thank you.
I'll be back.
Yeah. 이런 스테이크 있는 거 보고 왔는데 없네. 아, 빵 좀 그만 먹고 싶어. 버거, 버거. 버거, 버거. 펜네. Brown 파스타 먹어야겠다. Excuse me? Can I have a brown penne?
Yes.
Yeah.
That's all, yeah. 동네가 너무 조용해. 시골스러움이 아니라 도시스러운데 뭔가 모두가 떠나간 듯한 그런 조용함. 맛있다. 개인적으로 저는 펜네면보다는 스파게티면을 더 좋아하지만 그래도 뭐 이거밖에 없으니. 새우. 와, 새우가 맛집이네 여기. 아, 뉴질랜드는 그냥 해산물이 다 맛있어. 지금 여기가 픽턴이란 곳인데 이제 밑으로 가려면은 두 갈래 길이 있어요. 왼쪽으로 갈 건지 밑으로 갈 건지 정해야 돼. 왼쪽으로 가면 엄청 돌아서 가지만 내가 봤을 때는 이쁠 것 같고, 그래서 오늘 픽턴 근처에 머물면서 어디로 가야 더 볼거리가 많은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완전 극과 극으로 가는 거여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다고 여기. 오우씨, 여기라고? 인당 10불? 사람이 없네. 아씨, 어떻게 이렇게 아무도 없냐? 근데 다른 캠핑장 가려면 한참 더 가야 돼가지고 지금 거의 해질 무렵 다 됐으니까 그냥 안전하게, 길도 안 좋고 한데. 보자. 10불. 여기다 넣으란 거야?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현금을 많이 들고 다니겠어. 자꾸 이렇게 쓰면. <laughs> 저기 화장실이네. 덩그러니. 구멍 진짜 작네. Let's go. 여기 물 있다. Boil water before use. 오케이, 물 확인. 화장실은, 그리고 뉴질랜드가 캠핑이 얼마나 진심이면은 요런 진짜 허름한 캠핑장, 아무것도 없는 이런 캠핑장에도 화장실에 휴지가 다 있더라고. 비가 조금 오고 있거든요. 빨리 오늘 일찍 자야겠어. 어제 일찍 잤더니 새벽에 눈이 떠졌네. 결국 아무도 안 왔습니다. 혼자 잤어. 이거 가지고, 아우, 야, 가스 진짜 차갑네. 아침을 해 먹읍시다. 아이고, 아이고, 오씨, 미끄러워. 오, 오, 예. 아, 호수 잔잔하니 좋네. 리뷰 같은 거 보니까 여름에 여기서 수영도 막 하더라고. 아, 뭐 먹지? 아, 확실히 남섬 오니까 진짜 춥다. 바다 하나 건넜을 뿐인데 온도차가.
아니 어제 그 파스타를 한 점심 겸 저녁 한 3시쯤 4시쯤 먹었는데 여기 주변에 아무것도 없더라고. 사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배가 너무 고픈 상태입니다. 자, 보자. 일단 메뉴. 지난번에 구독자님이 주신 3분 카레 이런 거. 과자는 아침부터 안 땡기고. 아, 이걸 먹고 싶은데 밥하기가 너무 귀찮은데 어떡하냐. 이거다. 이거 뭐, 아, 단호박이네. 아씨, 카레를 먹을까 죽을 먹을까. 이거는 밥하기가 귀찮고 이거는 뭔가 포만감이 없을 것 같고. 밥하자, 밥하자. 카레 못 참겠다. 지금 배가 너무 고프다. 아니, 이거를 뚜껑으로 쓰는 거라면서요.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혹시나 뭔가 여기 코팅 같은 게 벗겨질까봐 이렇게 했더니 댓글이 엄청 많이 달리더라고요. 맞죠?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 진짜입니다. 진짜입니다. 진짜. 밥은 다 됐고, 자, 오늘 메뉴 카레, 참치, 김치, 김, 계란. 와, 밥 양 딱 맞아. 와, 미쳤다. 와, 최고다. 참치 한번 먹어보자. 와, 이거 완전 고추 참치네. 솔직히 이거 최고의 조합이라 생각하거든요. 카레에 김치, 그리고 김에다가 계란에다가 참치. 메뉴 선택 너무 탁월했다. 김치가 안 상했을려나 모르겠어. 와, 완전 신김치. 이걸로 김치찌개 끓이면 최고다. 이제 밑으로 갈수록 훨씬 더 추워지거든요. 이런 산들이 전부 다 막 눈 덮여있고 만년설 이런 느낌이라서 여기서 1시간 반 정도만 더 가면은 넬슨이라고 그나마 좀 규모가 있는 도시가 있더라고요. 거기서 방한 도구 좀 추가로 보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쪼리밖에 없어가지고 좀 양말 신고 신을 수 있는 슬리퍼랑 이제 패딩을 좀 살 때가 됐지 않나. 제가 출발하기 전에 아, 진짜 얼어 죽겠다 싶을 때 사야겠다 했는데 진짜 얼어 죽겠다 싶거든요. 잠깐만, 패딩이 내가 원하는 게 없네. 딱 경량식 요런 느낌의 조끼 말고 팔이 길어야 되는데, 왜냐면 잘 때 입으려고. 이건 약간 좀 잘 때 입으려니까 두껍더라고 너무. 저기 seasonal 있다, seasonal. 여기 뭔가 따뜻한 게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있다. 여기 7불. 설마 이거 스마트폰 가능한 장갑인가? 야, 좋다. 이거 깔맞춤으로 하나. <laughs> 아, 깔맞춤, 겨자 깔맞춤. 그리고 이제 신발, 슬리퍼 이런 거 좋을 것 같은데? 굳이 양말을 안 신고 그냥 이렇게 신어도 되잖아. 원래 이런 걸 살라 그랬었는데 아까 그걸 보고 오니까 굉장히 딱딱하고 <laughs> 차가워 보이네. 15, 가격도 비슷해 심지어.
44,000원으로 야, 많이 샀다. 방한도구 제대로 챙겼네. 낚시하는 사람들 많네. 보다 보니까 저쪽에 설산이 보이던데 지금 구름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오, 잡았다, 잡았다. 어쨌든 남섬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일정도 무사히 잘 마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또 잡으셨어. 와, 여기 뭐야? 상어 아니야? 상어처럼 생겼어. 오. What kind of this fish?
Oh, shark.
Oh, shark.
Yes.
Oh my god. <laughs> 저기도 상어야. 와. Is it shark?
Yeah, well,
Yeah. 야, 무슨 낚시하는데 상어가 잡히냐? 동네 분위기 너무 좋은데? 낚시하면서 약간 유유자적한 그런 분위기.
If you're lost in the blue, just tell me what you to open the door.